어이, 깜짝이야. 아! 아!
아.
나 아파.
이?
응.
걸렸고.
야, 내가 두 명 잡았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 오늘 진짜 너무 딸피야. 내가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 아빠, 내가 두 명 잡아줄까?
이쪽이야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디야?
여기 스파이크다.
여기 스파이크. 아유, 눈뽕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안 돼.
나 헤드셋을 거꾸로 껴서 반대로 돌렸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가 준비됐다.
헤드셋을 거꾸로 껴서.
좋아. 좀 하나는 잡았고. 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해체, 해체! 나 핑 찍어줘. 나 굶겼어, 나 굶겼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리 완료. 여기야.
이런 건 왜 한다고 나서서. 이쪽이야.
해체, 해체! 왜, 야, 궁 켜서 알았어, 엄마, 엄마. 어디?
나이스, 나이스.
카메라 작동 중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오!
문제 없어.
뭐하고, 뭐하냐.
아, 나 잘못 눌렀어.
어어어.
아, 됐었.
야, 거기서 총을 바꾸면.
아니, 나 진짜 깜짝, 나 잘못 눌렀어. 나 진짜 잘못.
스파이크가 수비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묻어버렸군.
<laughs> 아, 내가 잡았지.
여기야.
아.
잘 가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깜짝이야. 와.
준비 완료.
아, 세이지. 와, 카메라 딱 껐을 때 딱 오냐?
네, 출동. 시야 차단. 이쪽이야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그래, 이거지.
총 뭐니, 총 뭐니, 총 뭐.
감정은 없어.
가자, 가자. 야, 못할 것 같은데?
시간이 없대요.
도망칠까?
아니요. 안 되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졌어. 얘만 잡았으면 됐다.
클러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와, 깜짝이야. 촉! 하하하하! 석시원. 궁은 날렸지만 속은 시원하다. 뭐야, 죽었다, 얘. 컷!
편의점들도
날 보고 있네.
한놈 처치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내 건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처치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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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뒤로 간다.
깔끔하군.
기다려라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멘 처치.
이쪽이야. 중앙에서 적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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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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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비요, 따비요. 해체해주세요. 아이고, 그렇지, 나이스.
어디 감히 꿈도 꾸지 말라고 친구.
<laughs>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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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
야, 석기. 나 총 쏘잖아, 임마.
어휴, 눈뽕, 눈뽕 뭐야?
A에서
끝냈군.
내가 뒤치 볼게.
눈뽕, 깜짝 놀랐네. 아,
아, 뒤치 온다.
가득 채우라고.
그게 다야?
또 온다, 또 온다. 세이지 또 온다.
궁극기가 준비 중이다.
세이지 뒤에 또 왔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채워보실까?
아, 야! 아빠 힐 계속 해.
하고 있었어.
야, 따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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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이지. 줍줍줍줍줍줍줍줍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허? 뭐야, 이게?
큰일 날 뻔했는데.
어? 아빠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이 세이지는 또 왜 불러?
A 지점 적발견.
아!
그만.
뭐야, 뒤치기야?
이쪽이야.
아니, 아, 잡았는데.
아!
헤드샷.
아빠, 나도
야, 뒤치기 왔어.
또 초록색으로 뜨잖아.
새 포착 성공. 잘 자라고.
야! 아,
뒤치기야?
잡았어, KO가.
하나 끝냈어.
야, 아, 짜증나. 아, 뒤치기 안 풀려, 그냥. 아.
스파이크 설치.
야, KO!
아!
재장전 중.
뭐야? 아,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끝이다. 셋은 보냈고.
아이고.
이거, 빨리 공격.
모두 탈출하자. 하나 발견.
나 뒤치기 5조? 뒤치기 5조?
여기 하나 더. 하나 처치. 보내버렸지.
다 잡았어. A 뚫었어. 들어가자.
궁 킬게, 궁 킬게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온다, 온다. 저기서 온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감옥 작동. 감옥 작동.
숨어 있어, 숨어 있어.
좋았어, 좋았어.
사냥 시작. 중앙에서 적 발견. 정찰병이 당했어.
나이스!
나이스.
공격팀 승리.
아빠, 봤지?
거듭.
숨어 있게 하는 거.